빠꾸. 살짝 틀어서 돌려주고, 최대한 안전하게 삼백육십 도를 넣으려고 지금 일부러 이렇게 속도를 살짝 죽이고 있거든요. 하나 더 가자, 이거. 하나 더 가서 여기서 살짝 틀어서 돌려준 다음에 직선을 할, 직선 코스는 그대로 가고요. 관건은 이제 여기서 돌 수 있는 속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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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여기서 돌 수 있는 속도가 있냐는 거지. 돈, 오케이. <laughs> 돈이 부족할 줄이야. <laughs> 지어. 아, 이거 원래 장사는 한, 한, 한탕이거든요. 이거까지만 딱 되면은 일단 빼보자. 어떻게, 어떻게 되나 여기서. 요, 좋아요. 좋습니다. 아! 이 코스를 좋아하려나? 너무 정신없으려나? 빼보십시다. 브레이크를 걸어야겠는데 이제. 걸린 건가? 안 걸린 것 같은데? 브레이크.
직선으로 좀 더 뺀 다음에 갔으면 좋겠는데, 브레이크 빼고 요쯤에서 <laughs> 너무 확 멈춘다. 하나만 있어도 웬만하면 빨리 멈추는 것 같네요. 여기서 브레이크 걸고 마! 틀어야지, 그치? 확 내려. 아니, 삼에 맞춰야 되는데? 삼이다. <laughs> 아씨. 아, 이게 왜 이러지 자꾸? 뭐가 그렇게 격렬하다는 거지? 있을 법한 놀이기구 아닌가 다? 아, 스트레스. 대출도 받았는데. 저는 롤러코스터는 <laughs> 안 되나 봐요. 다 실패했네 오늘. 아, 스트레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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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방금 지었던 게 뭐였죠? 강철 코스터였죠? <laughs> 너무하네, 너무해. 아, 정말. 그런가요? 각도가 너무 높은 건가? 오, 멘티스 이거 장난 아닌데? 이거 그러네. 이게 격렬도 육십삼이나 되는데 높이랑 이런 게 이거, 이것밖에 안 되네. 제가 너무 어마, <laughs> 어마어마한 녀석을 만들려고 했나 봅니다. 와, 이거 올리면 더 비싸지는구나.
재도전. 적당히 하겠습니다, 이번에. 리프트로 십까지만 올릴게요. 십일. 리프트 빼야지, 이제. 직선으로 발사. 왜? 이거 지으면서 이거 누르면은 체크할 수 있는 게 없나? 하나 더 가서 틀어서 여기서 조금만 더 드랍하죠. 뭐야? 이게 아예 안 되는구나. 그럼 뭐 직선으로 빼지 뭐. 수직이요? 어, 또 극단이네. 이거를 그러면은 아예 그냥 이 반칸 경사로만 해야 되나? 음. 경렬도, 오, 좋아 좋아. 나이스. 이거, 이거 넣으면 안 되겠다. 아, 이걸, 이걸 왜 만들어 놨대? 넣기만 하면 극단이 뜨는데.
지금도 극단인데? 뭐가 문제지? 발사를 시키면 안 되나? 자, 이러면 몇입니까? 빨리빨리 업데이트 해줘. 이러면 또 낫네. 장난해? 그냥 진짜 기본적인 트랙으로만 하면 어떻게 되지? 어? 이게 업데이트가 늦게 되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이걸 넣으면 또 극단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? 아, 나 이거 너무 넣고 싶은데. 메이야? 아, 틀어져 있어서 그렇구나. 반대로 틀었구나, 심지어. 지금까지 다 반대로 틀었네, 그러면? 그래서 그런가? No.
아씨, 또 극단이네. 버려. 죄송합니다. 어렵네요. 진행하고 그 뭐야 여기서 그냥 뽑아서 쓰도록 하고, 일단은 저건 뭐 따로 연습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얘를 여기 설치해주는 거로 끝을 낼게요. 여기 뭐 끝에 끝에 해버리지 뭐. 뭐야, 되는 거 하나 있었는데 왜 여기는 안 되는 거지? 되는구나. 아쉽다. 너무 아쉽다. 잠시만. 출구를 여기다가 하고 입구를 뭐야, 왜 안 올라가? 여기다가 할게요. 어, 이거는 한 십오 불 받아도 되고요. 기다림은 반 이상. 글쎄 잘 모르겠어요. 오히려 이게 더 세 보이는데 <laughs> 배변과 밑 배변 <laughs> 오히려 이게 더 세 보이는데 글쎄요. 발사 발사도 그 마지막에 할 때는 안 넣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됐네. 일단은 뭐 아무래도 연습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빼고요. 어... 노를 어떻게 빼야 될까? 어, 이백오십 명. 저거야 뭐 그냥 그냥 하는 거니까. 일단 내려서 이거부터 지면 안 되겠다. 이거부터 지면 안 되고, 그래서 돌리고, 경사가 너무 이상하죠? 이렇게 해서 맞춰주고, 얘는 오히려 여기서 시작해서 Let's get it. 와, 오늘 네 번 지어서 네 번 다 실패했네. 미치겠네. 이게 더 세지 않아요? 딱 봐도? 왜 그럴까? 좋습니다. 좋아요. 아우, 지친다, 지쳐. 이거 뭐 방금 지었으니까 상관없고, 벨리렐리 팔 불인데 이것밖에 못하는 건 솔직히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, 뭐 일단 확인. 그라비트론은 사람이 아예 없네. 모션 시뮬레이터는 뭐 저거는 돈을 뭐 많이 발, 벌, 벌던 안 벌던 상관없고요. 발사형 드랍타워에서 이제 이쪽으로 손님이 몰릴 거예요. 그래야만 하고, 그러려면 이렇게 연결을 해줍시다. 그래서 다음 게 뭐라고? 고카트? 오케이. 고카트는 내가 자신 있지. 여기 빈 공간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? 그러면 모노레일은 원래 그 공원을 한 바퀴 돌리는 그런 맛이죠. 아니, 이 높이가 어느 정도지? 사 점 오? 사 점 오에 맞추면 되겠죠? 스탑. 아니, 고카트는, 네, 고카트는 아무래도 경사를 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. 저것처럼 막 팔, 막 엄청나게 수직낙하 이거 자체가 설계를 못하기 때문에 그거는 되게 편하게 야! 지을 수 있습니다. 아니, 그냥 이렇게 가면 되나? 아, 그러네. 고카트도 제가 세 번 정도 실패를 했어요. 제 유튜브에 그 캠페인 영상을 올리, 올리는데 제가 쭉 그거를 나중에 한번 보시면은 세 번 정도 실패를 합니다. 막히네. 이거 왜 막히지? 아, 이거 자체에 경사가 있어가지고 막히는구나.
그럼 뭐 안 가지 뭐. 이것도 막히네. 아, 이거 내려가고 있었구나. 꽃을 지나서 이거는 뭐 안 되는 거 인정. 뭐 이것도 인정. 더 이상은 안 돼. 그치. 괜히 한번 커브 걸어주고요. 안 되네. 밖으로 걸었다가 들어오지 뭐. 천장의 높이를 맞췄기 때문에 무난히 들어가죠. 공원 한 바퀴 쭉 돌리고 바깥으로 한번 빼줬다가 들어오면 Let's get it. 이것도 흥분도 생각보다 높게 나올 거예요. 한 오십 정도 나올 거예요 아마. 그러면은 이쪽 빈 공간도 어느 정도 살짝 쿵 썼죠. 비켜봐. 입구를 열로 내고 출구를 열로 내서 열고 비켜봐. 반에 넣고 길 여기 있다. 아, 이 정도만 할까? 길이 그 줄이 뭐 길면은 좋은 것도 있는데 대기줄이 너무 길면은 다른 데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을 잡아먹기 때문에 엄청 길 필요는 없어요 생각보다. 이거 이거 되게 높게 나올 거예요 생각보다. 자, 흑자 전환 한지 꽤 되긴 했는데 이거는 롤러코스터 아까 지은 거 팔아서 그런 거고요. 맞겠지? 예.
평가 한번 봅시다. 주변 경관 굉장하고 관심 가는 격렬한 높은 라이드가 없어는 헛소리고요. 광고 한번 뿌리고 가겠습니다. 야, 광고를 안 하고 있었구나. 텔레비전에 세 달 천육백 원 쓰고, 그리고 벨리렐리도, 벨리렐리는 뭐 아직 살아있으니까 어... 얘 해줄까? 다브답. 그래비트론 가격이 얼마 안 비싸니까 그냥 해줄게요. 공원 주변에서 무엇을 먹을 수 있을까? 이제 이제 어쩌면은 상점가가 하나 더 늘어나야 될 수도 있어. 미화원은 무조건 더 늘어나야 되고요. 미화원 네 명 정도. 그리고 알았어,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. 구역을, 상점가는 구역을 지정을 해서 미화원 한 명을 아예 그냥 assign 해버립니다. 그러면 여기서만 돌아다니면서 얘는 여기 있는 것만 치우는 거예요. 먹을 수 있는 건 여기 있는데 저 무슨 소리 하는 거죠 또? 이상한 애들이 많아. 먹을 거 앞에 두고 자꾸 먹을 거 없다고. 풍경 점수 한번 보고 이것저것 뽑아서 지어줍시다. 저, 얘네 이건 뭐 아무 때나 지을 순 없고. 비행기는 원래 초록색 아닌가? 흠, 좋습니다. 얘가 잘하네. 얘가 잘해. 와, 지출이 올라올 수가 없어요. 수익이 조금 낮아지긴 했는데 이번에 이번에는 이천칠백팔십 나왔네요. 저거야 뭐 점점 더 올라갈 거고. 근데 이 경험이 문제인데, 이게 나가는 손님이 이제 조금씩 생겨야지 이제 올라가든지 할 텐데, 설문조사 한번 하도록 하죠.
여기 아니었나? 까먹었네. 라이드에 탄 승객 사십육, 대기열대 다섯 명. 회전율이 엄청 빠르네요, 이거. 근데 아시, 다시 봐도 사실 잘 모르겠긴 해요. 왜 내 거는 극한이고 왜 이거는 괜찮은지.